비 내리던 어느 오후, 한영숙 씨 모녀가 다급히 누군가를 기다립니다.
어, 아저씨 여기요, 여기. 여기요. 여기. 네, 맞아요. 네. 여기요.
일단 현장에 들어갑시다.
네, 빨리요.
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?
여기에요. 여기요. 여보.
경찰 양반, 내 재산 좀 찾아줘요. 내 저 신문사고 땅문사가 몽땅 없어졌어요.
감쪽같이 전 재산이 사라져버렸다고 주장하는 남편 박상철 씨. 그런데
계세요?
누구세요?
아, 어른들 계세요?
무슨 일로 오셨어요?
아, 아직 얘기 못 들으셨나 보죠?
네?
이 집 주인이 집을 팔겠다고 하는데
뭐, 뭐라고요?
이번 달 말까지는 집을 비워 주셔야겠습니다.
네?
아, 이게 이게 무슨 헛소리야? 이 집 주인은 나야!
하루아침에 길거리로 나앉게 된 가족. 과연 이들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? 평생 성실한 가장으로 살아온 박상철 씨. 정년퇴직을 한 후에도 아파트 경비원으로 일하며 열심히 가족을 부양하고 있었습니다.
어? 어? 이건 일이야?
결혼 생활 내내 별다른 다툼 한 번 없이 서로를 보듬어가며 살아온 부부. 이십 년 만에 아파트를 분양받고 내 집 마련의 꿈까지 이루었는데요.
여보, 우리 남은 대출금이 얼마지?
응? 어, 그건 당신 신경 쓸 거 없어. 일 년만 더 고생하면 돼. 어? 아, 걱정하지 마.
부부는 남은 빚을 갚고 여유롭게 노후를 보낼 생각에 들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우편물을 살펴보던 남편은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하는데요.
다른 집은 재산세 고지서가 다 나오는데 왜 우리 집만 안 나오지?
몇 달을 기다려도 재산세 고지서가 날아오지 않자 남편이 직접 구청을 찾아갔습니다.
아이고, 예, 수고하십니다.
무슨 일로 오셨어요?
어, 몇 달이 지났는데 재산세 고지서가 안 나와서 그냥 확인 좀 해달라고.
아, 좀 확인해 드릴 테니까 신분증 좀 주시겠어요?
아, 예.
처음엔 해당 기관의 실수로 재산세 고지서가 날아오지 않은 것이라고 여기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남편. 확인 결과
아, 어르신, 뭔가 착오가 있으신 것 같은데.
예? 차고?
예.
아, 차고는 뭐 여기서 했겠지.
아니, 그게 아니라요. 예, 현재 어르신 앞으로 재산이 없는데요.
아니, 무슨 말 같지 않은 말을 하고 있어요. 아, 그거 좀 똑바로 확인해봐요.
예, 잠시 고정하시고요. 서류 보여드릴 테니까 여기 보시고 확인하시면.
놀랍게도 납부해야 할 재산세가 없다는 것입니다. 대체 어찌 된 일일까요?
뭐야? 아, 이게, 이게, 이게 내 아파트 내 땅. 이게 내 건데. 어? 이거 왜 이렇게 됐어요?
네, 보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 어르신한테는 재산이 없는 걸로 나오잖아요.
아니, 이런 걸, 이걸 설명을 해줘야지. 내가 이걸 어떻게 알아요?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.
진정하시고요. 차근차근 보세요. 보시고 나서.
아, 봐도 어떻게 알아? 얘기를 해줘야지!
구청에서 남편이 확인해 봤을 때는 이미 전 재산이 감쪽같이 사라진 뒤였어요. 어, 그런데 전 재산이 어디로 갔나 찾아보는 중에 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.
다급히 집으로 돌아와 아파트 등기 권리증을 찾아보는 남편.
여보.
어?
왜 그래, 여보? 어? 어? 아니, 무슨 일이야, 여보?
내 집문서 땅문서. 어?
그게 뭐?
아, 내 집문서 땅문서 여기다 놓는 게 없어.
잘 찾아봐, 여보.
그야말로 귀신이 곡할 노릇. 아파트뿐만이 아니라 전산 땅 문서까지 이미 감쪽같이 사라진 상태였습니다.
집문서, 너 못 봤어?
정말 없어진 거야, 여보?
여기다가 넣어놨어, 여기다가! 여기다가!
그 길로 경찰에 도난 신고를 했는데요.
경찰 양반, 내 재산 좀 찾아줘요. 내 저 집문서하고 땅 문서가 몽땅 없어졌어요.
땅 문서, 집문서요?
예.
그 집 밖에서 들어오셨을 때 이렇게 돼 있었어요?
아니, 아니, 아니. 이거 내가 찾다 그랬어요.
알았습니다. 진정하시고 저희가 살펴볼 테니까.
누군가 집안에 침입해 아파트와 땅 문서를 훔쳐간 걸까? 그런데
문이 열렸네. 계세요?
누구세요?
아, 어른들 계세요?
무슨 일로 오셨어요?
아, 아직 얘기 못 들으셨나 보죠?
네?
이 집 주인이 집을 팔겠다고 하는데
뭐, 뭐라고요?
이번 달 말까지는 집을 비워 주셔야겠습니다.
네? 아, 이게 뭐, 이게 무슨 헛소리야? 이 집 주인은 나야! 나라고!
아, 잠깐만요.
이 집 주인은 나야! 씨.
아, 왜 이러세요?
이 집 주인, 이 집 주인은 나야!
아, 웬일이야 이거?
이 집 주인은 나라고! 나!
분명 부부의 공동명의로 돼 있던 아파트. 부동산 등기부 등본을 확인해본 결과
뭐, 이거 뭐야? 이거, 어? 이게 뭐야? 이, 이, 뭐?
아, 집주인이 김희수 씨라고요.
김희수라고요?
김희수 씨요.
아, 내, 아, 내 딸 김, 김희수?
아닐 거야, 아닐 거예요, 여보.
아, 걔가 집을 팔아?
부부의 큰딸인 김희수가 바로 아파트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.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? 일 년 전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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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
아, 반가워요. 그, 이분이신가?
응.
그 당신이 고아원에 봉사로 왔다가 뭐 만났다고?
어, 어쩐지 남 같지가 않아서 전에 말했던 것처럼 희수를 수양딸 삼으면 어떨까 싶네.
어, 어, 뭐 좋, 좋지. 그 뭐 우리 딸내미도 뭐 언니 생겨서 덜 외롭을 것 같고.
고마워, 여보.
부모 없이 고아로 자랐지만은 식당 일을 하며 열심히 살아가던 김희수. 부부는 그녀를 안타깝게 여겨 수양딸로 삼아 곁에 두었는데요.
시원하죠? <laughs>
아이고, 시원하다. <laughs> 역시 우리 딸내미가 최고다.
나도 아버지가 최고.
어?
<laughs>
친딸처럼 부부를 살뜰히 챙겼던 김희수.
자, 수박이요.
어, 그래. 아이고.
아버지, 하나 드세요.
어, 어.
엄마도. 그래요, 아버지. 아버지, 이거 큰 거 하나 드세요.
그런데 남편의 전 재산이 수양딸 김희수의 것으로 뒤바뀐 놀라운 상황. 도무지 영문을 알 수 없는 가족은 당황스러울 뿐입니다.
그 길로 가족은 김희수가 일하는 식당을 찾아가는데요.
아니, 희수야, 어딨어? 어?
어르신 무슨 일로?
어, 여기 저 김희수라고 있죠?
아, 김희수 씨요?
예.
그만둔 지 한 일주일 됐는데.
뭐라고요? 나한테 그런 얘기 한 적 없는데.
아, 몸 안 좋아서 쉰다고 연락 왔었거든요.
아, 예. 아, 저, 저, 어, 수고, 수고하세요. 어? 아,
전화 안 받아.
뭐?
내가 그 여자 이상하다고 했지?
여보, 어떻게.
아, 저, 당신 희수 집 알지? 저, 저 앞장서. 아, 이거 어디서 앞장서? 어디야? 어? 아, 저, 저 희수 한 자리야. 어?
희수야.
엄마 아버지, 이 밤에 여기서 뭐 하세요?
아니, 아니, 너야말로 이 속 시원히 얘기 좀 해봐라. 아니, 내 재산을 아니 왜 네 앞으로 빼놓으냐?
희수야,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
뭐야, 그거 엄마가 나한테 준 거 아니었어?
이게 무슨 헛소리야?
더 이상 거짓말 못하겠어. 저 사실,
김희수의 충격적인 고백이 이어집니다.
저 사실 엄마 수양딸이 아니고 친딸이에요. 이십육 년 전에 버려진 친딸이라고요.
뭐? 엄마.
아, 아니 저 애가 당신 친딸이었어?
아니지, 엄마. 저 여자가 거짓말하는 거지.
놀랍게도 김희수가 아내의 친딸이라는 건데요. 아내에게 숨겨진 비밀이 있는 걸까요? 이야기는 이십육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
엄마 어디가? 어, 엄마. 아빠가 또 때렸어? 무서워.
아니야, 희수야. 괜찮을 거야.
아빠가 때렸어, 안 돼?
희수야, 엄마 금방 올게. 응?
아내는 당시 사실혼 관계였던 전 남편의 폭력에 시달리다가 결국 열네 살 어린 희수를 집에 남겨둔 채 가출했고 모녀는 가슴 아픈 이별을 했습니다. 그 후 집 한 칸이라도 마련하면은 언젠가 딸 희수와 함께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아내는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. 그러던 중
괜찮으세요?
괜찮아요. 빨면 되지.
우연히 손님과 식당 종업원으로 만나 인연을 맺게 된 부부. 두 사람 사이가 급속도로 가까워지면서 아내는 자신에게 아이가 있다는 사실을 솔직히 털어놓을 결심을 했습니다. 하지만
자기야, 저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. 내 땅이 과거 있는 여자가 어떻게 젊은 총각이랑 결혼을 해. 세상 참 많으시다고 했어.
과거 있는 여자 이해 못 하겠지.
그걸 어떤 남자가 이해를 해?
결국 남편에게 자신의 과거를 숨긴 채 결혼할 수밖에는 없었는데요. 그 후 오랜 세월이 지난 어느 날 밤,
엄마.
희수?
어,
나 희수. 희수야, 네가 어떻게...
엄마.
희수야. 엄마, 보고 싶었어.
이십육 년 만에 다시 만난 모녀. 하지만 자신의 과거를 속인 탓에 아내는 친딸 김희수를 수양딸로 둔갑시켜 곁에 두었는데요. 전 재산이 김희수 소유로 뒤바뀐 이 당혹스러운 상황 앞에서 남편은 당연히 두 사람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
아, 형사님, 이 두 사람이 짜고서요 저한테 사기를 쳤어요. 둘이서 내 전 재산을 빼돌렸다고요.
이거 보세요. 그날 엄마가 이 서류를 저한테 써주셨다니까요.
아내분 이거 본인 맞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세요.
아니, 이 사진은...
대체 어떤 사진일까? 사진 속 아내는 남편의 전 재산을 수양딸 김희수에게 위임한다는 서류를 들고 웃고 있습니다. 그야말로 완벽한 증거물이었습니다. 이십 년 만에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었는데 이 아파트와 선산을 포함 남편 박상철 씨의 전 재산이 하루아침에 수양딸인 김희수의 것으로 탈바꿈했습니다. 처음엔 김희수가 증거로 제출한 사진이 혹 위조된 것은 아닐까 생각을 했지만은 그러기에는 김희수의 태도가 너무도 당당했습니다.
실제 확인 결과 전 재산을 김희수에게 증여한다며 서류를 작성하는 사진 속 인물은 분명 아내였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아내가 친딸을 버렸다는 죄책감을 덜기 위해 남편의 전 재산을 빼돌린 것일까요? 그 내막이 무척 궁금합니다.
사기 결혼한 것도 모자라 딸이라고 짜고 내 전 재산을 빼돌려?
아니야, 여보. 난 정말 모르는 일이야.
진정 좀 하시고요. 아내분이 지금 적은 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.
결백을 주장하고 있지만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 아내. 그런데 자신이 작성한 것으로 의심되는 위임장을 거꾸로 들고 보고 있는데요.
와서 거꾸로.
이거 제가 쓴 거 아니에요.
아, 그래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, 맞는지.
아니라니까요.
네, 알겠습니다. 그 조서 한번 읽어보시고 여기 밑에 사인해 주시고 그러고 돌아가세요.
뭔가 감추는 게 있는 듯 눈치를 보더니 거꾸로 받아든 조서 아래 서명을 합니다.
아내분, 왜 거기다 사인하셨어요?
아니, 당신 글도 몰라?
아내는 정말 한글을 모르는 걸까?
뭐 하시는데?
음, 수도세 고지서?
엄마, 이거 전기세 고지서인데?
어, 어, 엄마가 눈이 침침해서 통 안 보이네. 응.
아, 이 사람. 아, 내가 안경 맞추라고 그랬잖아.
안경은 답답해서 싫어요.
글을 모른다는 사실이 부끄러워 평생을 숨긴 채 살아온 아내. 어머니가 한글을 모른다는 점을 악용해 재산을 빼돌리기로 한 겁니다.
엄마, 내가 연필로 다 써왔으니까 여기, 여기다가 따라 그리면 돼.
서류의 내용을 알 리 없었던 아내. 결국 전 재산을 김희수에게 넘기겠다는 위임장을 쓰고 말았던 것입니다.
웃어봐, 브이.
증거 사진까지 남겨놓을 만큼 주도면밀했던 김희수. 엄마가 집을 나간 후 아버지마저 병으로 세상을 떠나자 김희수는 온갖 고생을 하며 자랐습니다.
이리 와봐, 이리 와봐.
네?
이게 부모 없는 애라고 불쌍해서 거둬줬더니 돈을 훔쳐?
무슨 소리예요, 사장님?
봐봐! 안 맞잖아!
아, 사장님, 저 아니에요.
나, 나가, 나가, 나가.
아, 사장님, 저 안 훔쳤어요.
나가.
사장님, 아, 아니, 아, 뭐가 착오가 있는 것 같아요.
아! 야! 오지마!
고아라는 이유로 멸시를 당할 때마다 집을 나간 엄마에 대한 그리움도 함께 커갔는데요. 수소문 끝에 어렵사리 엄마가 살고 있는 집을 알아낸 김희수. 용기를 내 이십육 년 만에 엄마에게 다가갈 결심을 합니다. 그런데
엄마! 은희야.
엄마, 나 똥 싸주러 가?
그럼 하나밖에 없는 딸인데. 가자. 아빠 기다려.
자신을 버리고 행복하게 살던 엄마에게 김희수는 심한 배신감을 느꼈습니다. 그리고 불행했던 자신의 삶만큼 복수하리라 다짐을 했던 것입니다.
사실 일 심에서 김희수는 무죄를 선고받았어요. 서류가 너무 완벽했거든요. 그런데 항소심에서 부부가 새로 산 아파트 분양대금 때문에 빚을 지고 있고 아파트 관리원으로 일하면서 월 백만 원씩 이 빚을 갚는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. 친딸도 아닌 김희수에게 재산을 증여할 이유가 없다 해서 승소를 한 거죠. 하지만 김희수는 끝까지 자기 잘못을 반성하지 않았어요.
희수야, 희수야, 엄마가 미안해, 미안해.
내 이름 부르지 마. 나 버리고 이십육 년간 당신 잘 먹고 잘 살았잖아?
엄마가 미안해. 엄마가 잘못했어. 잘못했어, 희수야.
이제 와서 뻔뻔스럽게 엄마인 척은. 나 죽을 때까지 당신 용서 안 해.
결국 김희수는 사문서 위조와 절도 혐의로 징역 십 개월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마음에 바르는 약은 없습니다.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면은 결국 자신도 더한 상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.